당신과 세계의 현재와 미래를 보는 창, 반갑습니다. 워킹바이블 연구소장 송명덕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아름다운 날을 주셨는데 하나님 말씀을 큐에스티하고 기도하고 찬송으로 시작하게 된 걸 감사합니다. 워킹바이블 연구소는 일선에서 수고하는 우리 동역자 목회자님들과 성도님들의 필요를 공급하고 세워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볼 수 있고 모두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네피림 시대의 이종교배종, 오늘날 이종교배종으로 보기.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창세기 6장 홍수 심판과 네피림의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육체인이 되었기 때문에, 육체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영원히 함께하지 않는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로 말미암아 네피림, 용사, 폭군, 고대 유명한 자들을 계속 낳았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했죠. 노아 방주를 예비케 했죠. 결국 홍수 심판을 했는데 사람뿐만이 아니라 네피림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들까지 다 이와 같이 멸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신자가 불신자와 결혼했기 때문이 아니죠. 부패와 포악이 가득했기 때문에 홍수 심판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기본이고 다른 종, 사람에게 다른 종이 생겼고 동물들에게서 다른 종들이 나왔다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첫 번째 이종교배는 창세기 6장의 네피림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 타락한 천사들이 사람의 딸들, 가인의 딸들이든지 셋의 딸들이 아름다운 자들을 다 아내로 삼아서 네피림을 낳았습니다. 네피림은 거인 족속이죠. 사람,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담 족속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에 대한 이종교배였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것이 첫 번째 종류의 법칙을 대적한 것입니다. 노아 때 홍수로 땅 위에 있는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호흡이 있는 동물들까지 심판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혈육이 있는 자의 부패인데 흔히 우리가 사람의 부패만을 생각하고 이 동물들의 부패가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모든 혈육 있는 자를 누구만이라고 생각하냐면 사람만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우리는 우리의 관념을 따라서 작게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all flesh란 누구냐 하면 사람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포함한 모든 동물들을 가리켜요. 여기 혈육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바사르로서요. <coughs> 혈육, 몸, 그런 뜻입니다. 몸을 가지고 있는, 혈육을 가지고 있는 존재는 사람과 함께 동물이라는 거죠. 물론 사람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고 그 하나님의 생기가 있고 혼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부패했다는 것입니까? His way, 그의 길에서 부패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행위라는 것은 히브리어 데레크인데요. 데레크의 의미는 생의 여정 그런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행동의 양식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따라서 가는 길이 있고 그리고 그 생명을 따라 사는 삶의 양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사람의 여정과 행동 양식이었고요. 동물들은 각각 조류는 조류대로, 물고기는 물고기대로, 또 가축은 가축대로, 짐승은 짐승대로 다 그 여정과 행동 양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당시 사람의 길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네피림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부패했다는 거죠. 혈육 있는 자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람이 부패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그 아담 족속이 이제 다른 종으로 변했다는 거죠. 네피림입니다. 그래서 네피림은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고 사람이 아니라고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의 <coughs> 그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패의 대상은 사람만이 아니라 그래서 사람을 포함한 모든 동물들, 생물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로서 생물들까지 지었었음을 한탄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음을 말합니까? 사람에게 바로 이종교배로 네피림이 탄생했던 것처럼 모든 동물들에게도 이종교배가 일어났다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이것은 스스로 일어난 것이 인공적으로 일어난 거죠. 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네피림에 의해서 일어난 이제 대반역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거 보실 때 큰 사건이죠. 왜냐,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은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고 이 땅을 다스려야 될 아담 족속이 오히려 네피림의 지배를 받고 그들을 숭배하고 있고 그들의 영향력 안에 있었고 모든 악을 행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으로 이 땅을 멸절한 것입니다.
실제로 이 땅에 있는 이종교배를 보겠습니다. 여기 사자가 있습니다. 숫사자와 암호랑이를 교배했습니다. 사자는 사자의 길을 가고요. 호랑이는 호랑이의 길을 가요. 서로 끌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인공적으로 만들었는데 무엇을 탄생시켰냐면 라이거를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라이거는 비대증이 있습니다. 성격은 온순한 데 반해서, 그래서 이 비대증으로 인해서 제왕절개를 해서 이렇게 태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신경학적인 결함이 있고 관절염이 있고 장기부전이 있고 수명이 짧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정상적인 생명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것이 오늘날 이 땅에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바로 네피림 시대 때도 이런 이종교배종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숫호랑이와 암사자 사이에 난 그 이종교배종이 있습니다. 이건 타이곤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반대로 왜소종입니다. 앞서서 있었던 것은 비대증인 반면에 이렇게 암수가 바뀌게 될 때 이와 같이 왜소종으로 나오는데 아주 성격이 폭력적이고 분노 조절 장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상적인 그 호랑이의 길과 사자의 길로 만난 것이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암시암 고양이와 수아프리카 야생 고양이 서벌을 이렇게 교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태어난 것이 사바나 캣이에요. 그래서 서벌의 뚜렷한 무늬가 특징이고요. 몸집이 큽니다. 약 10kg가 넘는다고 합니다. 큰 귀를 가지고 있죠. 얼굴은 삼각형 모양이고요. 코가 작고 턱이 길다고 합니다. 고양이가 물을 무서워하는 반면에 이 사바나 캣은 물을 무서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3천만 원 이상 되는 높은 분양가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종교배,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이종교배형이에요. 자연 상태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얼룩말과 말의 이종교배가 지브로이드입니다. 대표적인 인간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교배된 대표적인 동물이죠. 그러니까 유전학적, 생물학적 연구 목적을 때문에 또 노동과 관상용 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이기심과 탐욕으로 만들어진 동물입니다. 예, 낙타, 라마와 이종교배종의 카마입니다. 예, 낙타의 카멜의 카, 그리고 라마의 말을 했죠. 그래서 라마의 우수한 털과 온순한 성격, 또 낙타의 큰 신체를 얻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교배된 것입니다. 그래서 카마는 낙타의 갈라진 발굽과 낙타의 짧은 귀와 꼬리를 갖고 있습니다. 네, 코요테와 늑대 사이에 나타난 것이 coy wolf입니다.
예, 순염소와 양이 있습니다. 전혀 다른 종이죠. 이와 같이 이종교배를 해서 기프라는 것이 탄생했어요. 여기 알다시피 뿔이 아래 위로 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출생 전 태아 상태에서 대부분이 죽는다고 말합니다. 발은 양의 특징을 가져서 양처럼 길고요. 머리에는 염소 뿔이 이렇게 기형적으로 났습니다. 수컷 재규어가 있습니다. 아주 그 무늬가 아름답죠. 그리고 암사자가 있습니다. 이 사이에 이종교배된 것이 잭 라이언입니다. 여기 시커먼 그런 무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야생에서는 생존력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룩 무늬가 아닌 점박이의 검은 무늬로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 범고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고래가 있어요. 범고래는 매우 크죠. 아주 상위 포식자고 돌고래는 작습니다. 이 가운데 이종교배된 것이 홀핀입니다. 그래서 크기는 중간 정도고요. 이빨수에 있어서 범고래가 44개고 돌고래가 88개, 2배가 되는데 홀핀은 그 중간인 66개라고 합니다. 이 인간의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그 이종교배형이죠. 회색곰 grizzly bear가 있고요. 북극곰이 있습니다. 북극에 사는 곰이죠. 여기 이종교배종이 그놀라 곰입니다. 양쪽의 형질을 이렇게 받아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청둥 야생오리가 있고 대만오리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종교배가 된 것이 뮬라드라고 합니다. 형태가 아주 양쪽의 기질을 다 받고 있죠. 예, 이제부터에 나오는 동물들은 실제 이종교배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요. 가상 이종교배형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네피림 시대에 사람의 혼종인 네피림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과 네피림에 의해서 수많은 동물들이 부패했습니다. 그의 길, 그의 생명의 길, 행위를 이렇게 부패케 시켰는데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늑대와 하이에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종교배형이 어떻게 나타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냐면 하이에놀프라고 합니다. 하이에나의 하이, 울프의 놀프 이렇게 했습니다. 또 가상 이종교배형이죠. 여기 염소와 사슴 사이에 나온 동물이 고티어라고 합니다. 염소의 형질과 사슴의 형질을 이렇게 가졌던 거죠. 가상의 동물입니다. 셋째 가상 이종교배종이요. 라마와 얼룩말입니다. 이 사이에 이제 이종교배로 되어놓은 것이 라브라라고 합니다. 라브라, 양쪽 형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보이죠. 예, 또 가상 이종교배종입니다. 기니피그가 있고요. 작죠. 그리고 곰은 거대합니다. 이 가운데 이제 태어난 것이 기니베어 이런 형질로 나타날 것이라는 가상입니다.
네, 고양이가 있고 여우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가상 이종교배종인 cox라고 합니다. 예, 좀 대단히 희귀한 모양이죠. Cox. 예, 대표적인 가축 중에 양이 있고 돼지가 있습니다. 사람의 생활에 떨어지지 없는데 이것의 가상 이종교배종이 뭐냐면 sheep라고 합니다. 예, 양 sheep의 she가 있고요. 피그의 sheep, 그래서 sheep라고 말합니다. 네, 스컹크와 여우의 이종교배종이 있습니다. 예, skox입니다. Skox, 양쪽의 형질을 가지고 있죠. 가상의 동물입니다. 네, 호주에 사는 대표적인 동물이 코알라고요. 아프리카에 사는 코끼리가 있는데 여기 가상 이배교종이 바로 뭐냐면 coliphant라고 합니다. 예, 이 코알라의 형질을 가지고 있고 코끼리 형질을 가지고 있죠. 예, 가금인 닭이 있고 아프리카 코뿔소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가상 이종교배종이 생긴다고 하면 이 차이노입니다. 예, 희귀한 모양이죠. 아마 이런 이종이 그 노아 시대 때 노아 홍수 이전에 네피림들에 의해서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체구가 매우 작은 이 햄스터가 있습니다. 예, 애완용으로 많이 기르죠. 여기 아프리카의 사자가 있어요. 이 가운데 이종교배종은 바로 hemione, 예, hemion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죠. 여긴 조류와 이제 포유류입니다. 이 오리와 말의 가상 이종교배종은 duols입니다. 여기 이렇게 꼬리가 있고 머리는 오리의 모양을 가지고 있죠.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종이 이렇게 태어날 것이라고 하는 가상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창세기 6장 홍수 심판할 때 그 상황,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이 부패한 일들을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호랑이가 있고 매우 작은 동물 다람쥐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가상 이종교배종이요, 티쿼럴입니다. 티쿼럴. 이 꼬리가 다람쥐처럼 큰데 호랑이 모양을 하고 있죠. 머리는 호랑이로 있습니다. 가상 동물입니다. 여기 토끼와 조류인 앵무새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가상 이종교배종은 rabbit입니다. Rabbit. 예, 말과 조류의 대표인 독수리 가운데 나타난 것이 호글입니다. 말의 형질이 있고 이와 같이 이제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있죠. 흔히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 때 이런 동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세 가지 동물입니다. 호랑이와 독수리와 코끼리의 이종교배종이죠. 그래서 tigliphant라고 하는 것이 코끼리의 코를 가지고 있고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그 몸은 호랑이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존재하진 않고요. 가상교배종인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노아 시대 때 하나님 홍수로 심판할 때 사람이 부패한 네피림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이 하나님의 아들과 네피림에 의해서 이렇게 부패케 된 모든 유전자가 이종교배되어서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은 종이 있었다는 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죠.
예, 노아 때 홍수 심판으로 온 땅에 있는 기식을 하는 것들이 다 죽음을 당했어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이 멸절했습니다. 그래서 온 땅에 혈육 있는 모든 자는 그 이제 몸을 가지고 있는 자, 육체를 가지고 있는 자, 혈과 육을 가지고 있는 자는 사람과 모든 동물들의 행위가 부패하였습니다. 바로 혈육 있는 자의 부패는 우리 첫째 사람이 무엇으로 부패했냐면 네피림에 의해서 부패가 되죠. 사람의 부패가 일어났고, 모든 동물들의 부패가 네피림과 하나님의 아들들에 의해서 이종교배가 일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한 모든 것을 다 이와 같이 심판하시고 새로운 시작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예, 계속 이어져 네피림 시리즈를 이어줬는데요. 제일 기본되는 영상이 51번 영상입니다. 이게 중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시청하지 못한 부분은 이것을 보시면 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들이 타락한 천사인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52번 영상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인데 자손을 낳을 수 없을 텐데 낳았다고 하니까 이상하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걸 그 부분을 다뤘어요. 그 다음에 아브람과 롯의 사람으로 나타난 천사인데 모양만 사람인가 아니면 내적으로 사람과 어떤 능력이 동일한 능력이 있는가를 다룬 영상이죠. 예, 55번 영상은 네피림이 모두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성염색체가 XY인데 하나님의 아들들의 성염색체가 무엇인지, 사람이 되었을 때 타락한 천사들의 성염색체가 무엇인지를 규명했습니다. 102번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네피림을 낳았는데 그건 왜 낳냐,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가증한 목적을 규명했고요. 103번은 노아가 완전한 자라는 의미인데 그 시대 하나님의 아들들과 네피림 전성시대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찾아봤고요. 104번 영상은 가나안 땅에 네피림 후손들이 있다는 거예요. 12정탐꾼이 아낙 자손을 봤는데 그 의미가 바로 무엇인가를 찾아봤습니다. 예, 105번 영상은 가나안 땅에 네피림의 아낙 자손들이 있었습니다. 노아 홍수로 멸절했는데 어떻게 있는가? 아, 살아남은 네피림이 있는가라고 생각하죠. 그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룬 것입니다. 106번은 어깨에 맨 포도송이 어떻게 있는가 말이죠. 이 부분을 다뤘고요. 107번은 네피림과 어깨에 맨 포도송이를 구약의 율법, 이종교배의 금지를 한 율법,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모든 전 영원토록 하나님의 성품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조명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내일은 네피림의 창조의 법칙을 대적했는데 어떻게 대적했는가? 오늘 네 가지 대적 사건이 있다고 그랬는데 두 가지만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동물계 이종교배 사건을 내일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날은 창조의 법칙에 대적 창세기의 네 번째 이종교배 사건이 무엇인지를 또 그 이후에 다루게 될 것입니다. 웬일인가네 형제요. 찬양합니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안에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따르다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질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사랑하는 내 동포여, 주께로 나오라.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십자가에 못 약힌지 너를 사랑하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오늘도 말씀과 성령의 구별되게 살게 하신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노아 시대 때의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보게 해주셔서 온 땅의 포악함이 이 땅에 가득했고 땅에 있는 모든 혈육 있는 자, 사람과 모든 동물들의 모든 그 행위, 그의 길이 부패했다고 했는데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원래 이 땅에서 세상의 것을 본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말씀과 성령 안에 구별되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할 수 있느냐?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귈 수 있느냐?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따라 말씀 가운데 좌로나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내 생각을 버리고 주의 뜻을 붙잡아 살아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주일의 소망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들 항상 마음을 모두게 하시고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늘 충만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주시옵소서. 온 교회들마다 주님이 세우신 모든 사자 오늘도 주의 종들을 축복하시고 말씀의 능력과 권세를 주시며 교회를 섬기는 귀한 모든 성도들 루디아와 같이 오늘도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세우는 축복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워킹바이블 연구소는 일선에서 수고하는 목회자들과 성도들의 필요를 공급하고 세워갑니다. 매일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시청할 수 있고 모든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